양파쌤 영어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영어의 양파쌤이에요. 오늘은 알파벳 이름 마지막 수업이에요. 알파벳 이름 1편과 2편에서는 알파벳 이름 A부터 Q까지 정확하게 발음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 다들 잘 기억하고 계시죠? 하지만 아직도 어려운 알파벳이 있다면 이 수업 끝나고 나서 알파벳 이름 1편과 2편 꼭 시청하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R부터 끝까지 알파벳 이름 모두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 그림 좀 보실래요? 이 로봇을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 로봇 이름이 뭔지 아시는 분? 태권브이 아니고요. 마징가 제트예요. 알파벳 26글자 중 마지막 글자가 들어가 있네요. 그렇다면 이 휴대폰도 보실까요? 갤럭시 Z 플립이라고 하는 휴대폰인데요. 똑같은 알파벳 글자가 이 로봇 이름에도 들어가 있고 휴대폰 이름에도 들어가 있는데 왜 로봇은 Z라고 읽고 휴대폰은 Z라고 읽죠? 같은 글자인데 왜 다르게 읽는 걸까요? 예전에는 이 글자를 Z라고 읽었어요. 미국을 제외한 영국, 네덜란드 등의 다른 나라들은 대부분 이 글자를 Z 또는 Z라고 읽었다고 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Z라고 읽었고요. 그런데 미국 영어를 기준으로 학습하다 보니까 우리도 미국식 발음인 Z를 따라가게 됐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현 시대의 흐름에 맞춰 발음을 해야겠죠. 그렇다면 이 로봇 이름 마징가 제트가 아니라 어떻게 불러줘야 맞는 거예요? 마징가 Z, 마징가 Z. 익숙하진 않지만 이렇게 불러줘야 되겠네요. 마징가 Z 하고 불렀을 때 마징가 제트가 나타나줄지는 모르겠지만요. 이 글자를 Z라고 발음해야 한다는 사실은 기억하시고 계시고요. 정확한 발음법은 수업 마지막 부분에서 자세히 다룰 테니까 수업 끝까지 들으셔야 하고요. 그럼 오늘의 학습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글자, 알파벳 R. 그동안 이 글자 어떻게 발음하셨어요? 평소처럼 발음해 보실래요? R, R 이렇게 발음하셨죠? 이렇게 발음하면 닭이나 새가 낳는 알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방금 혀끝이 입천장에 닿았나요? 안 닿았나요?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R, R. 혀끝이 입천장에 닿아버렸어요. 잘못된 발음이에요. 그렇다면 이 글자 어떻게 발음해야 하죠? 이 입모양처럼 입을 크게 벌린 상태에서 혀끝을 입천장에 닿지 않게 뒤로 말아 올리며 R 하고 소리내야 해요. 우리말은 이렇게 발음하는 글자가 없죠? 발음하기 정말 어렵네요. 혀끝이 목구멍 안쪽으로 말아 올리는데 입천장에 닿지 않아야 해요. 그럼 영어식 강세와 리듬을 살려 같이 따라해 볼까요? R, R.
다음 글자입니다. 알파벳 S. 우리는 한국어를 말할 때 입 모양을 크게 변화시키지 않고 발음을 하는 경향이 꽤 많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잘못 발음하게 되는데요. 이 글자도 입을 거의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S, S 잘못 발음해 왔어요. 그렇다면 영어식으로 발음하려면 어떻게 발음하면 좋을까요? 알파벳 E의 소리인 에를 발음할 때처럼 입을 약간 벌렸다가 다물며 S 하고 소리내야 해요. 이 입모양처럼 입을 벌려서 첫 소리를 내니까 입모양이 변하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럼 영어식 강세와 리듬을 살려 같이 따라해 볼까요? S, S. 다음 글자예요. 이 글자 어떻게 읽고 계시죠? 소리내서 발음해 보실까요? T, T. 방금 티셔츠를 뜻하는 T, 이렇게 우리말처럼 발음하시진 않았어요? 그렇게 발음했으니까 분명 혀끝이 입천장의 딱딱한 부분에 닿았을 거고요. 알파벳 이름 1편에서 D를 발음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D를 발음할 때 혀끝이 어디에 닿아야 한다고 했는지 기억하고 계시죠? 혀끝이 치경에 닿아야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그림에서처럼 혀끝을 치경에 댔다가 떼며 T 하고 소리내면 되겠네요. 이때에도 T 하고 짧게 발음하지 마시고요. T 하고 약간 길게 빼면서 발음하세요. 그럼 영어식 강세와 리듬을 살려 같이 따라해 볼까요? T, T. 이번 글자는 알파벳 U. 우리말 U처럼 발음하고 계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정확한 발음을 위한 핵심 포인트는 바로 입술을 내밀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U라고 말할 때에도 입술이 나오긴 하죠? 그런데 여기 보이는 입모양처럼 입술을 더 쭉 내밀고 둥글게 만들어서 U 하고 소리내야 해요. 그럼 영어식 강세와 리듬을 살려 같이 따라해 볼까요? U, U. 다음 글자. 여러분들 사진 찍을 때 VV 하고 사진들 많이 찍으시죠? 하지만 이렇게 발음하면 알파벳 B처럼 입술을 다물게 되는 거예요. 사진 찍는다 생각하시고 평소처럼 VV 해보실까요? 거봐요. 입술을 다물어 버렸죠? 그렇다면 어떻게 소리내야 할까요? F를 발음하는 방법과 동일한데요. 알파벳 이름 1편에서 알려드렸어요. 아랫입술을 윗니에 살짝 가져다 대며 소리내라고 말이죠. V도 똑같아요. 이 입모양처럼 아랫입술을 윗니에 살짝 가져다 대며 V 하고 소리내면 돼요. 그럼 영어식 강세와 리듬을 살려 같이 따라해 볼까요? V, V.
다음 글자예요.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인기 있었던 드라마 제목이기도 한데요. 친구들이나 지인들과 이 드라마 얘기할 때 뭐라고 제목을 말씀하셨는지 기억을 더듬어서 소리내 볼까요? 너 W 봤어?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저도 지인들과 그렇게 얘기했고요. 하지만 원어민 앞에서 이렇게 발음하면 안 되겠죠? 어떻게 발음해야 할까요? 알파벳 D의 이름을 발음하는 방법대로 입술 모양과 혀끝의 위치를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발음을 시작하셔야 하는데요. 혀끝을 치경에 댄 상태에서 double 이라고 발음한 다음에 곧바로 U로 연결해서 W라고 발음하면 돼요. 이 입모양처럼 입술을 만들며 발음하셔야겠죠? 그럼 영어식 강세와 리듬을 살려 같이 따라해 볼까요? W, W. 다음 글자는 알파벳 X. 자주 접하는 글자인데 잘 발음하고 계시나요? 같이 발음해 볼게요. X. 이렇게 입을 크게 벌리지 않고 발음하셨죠? 영어는 우리말과 달리 입의 근육들을 많이 쓰는 글자예요. 그래서 이 글자도 입을 조금 더 벌리셔야 하고요. K를 발음할 때처럼 첫 번째 eg을 발음할 때에도 입을 그만큼 벌려주셔야 하는데요. 그 정도로 입을 크게 벌린 상태에서 혀의 뒷부분을 연구개에 댔다가 떼며 X 하고 소리내셔야 해요. 연구개는 이 그림처럼 입천장 뒤쪽의 연한 부분이에요. 그럼 입 크기와 혀의 뒷부분이 닿는 위치에 주의하며 영어식 강세와 리듬을 살려 같이 따라해 볼까요? X, X. 이번에는 알파벳 Y. 우리는 이 글자를 어떻게 발음해야 할까요? 정확한 발음을 위한 핵심 포인트는 바로 입술을 내밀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영어에는 입술을 내밀고 발음하는 글자들이 참 많죠? 따라서 이 글자도 이 입모양처럼 입술을 내밀었다가 펴며 Y 하고 소리내면 돼요. 그럼 영어식 강세와 리듬을 살려 같이 따라해 볼까요? Y, Y. 자, 드디어 마지막 글자, 서두에 말씀드렸던 글자네요. Z라고 읽으면 안 되고 Z라고 발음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어떻게 발음해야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을까요? 여기 보이는 입모양처럼 입술을 양 옆으로 당긴 상태에서 Z 하고 소리내면 돼요. Z가 아니라 Z라고 발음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럼 영어식 강세와 리듬을 살려 같이 따라해 볼까요? Z, Z. 오늘은 R부터 Z까지 9개의 알파벳 이름을 발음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어요. 오늘로써 알파벳 이름 전체를 모두 배웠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영어와 우리말은 같은 발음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 이제 아셨죠? 영어는 우리말과 달리 입의 근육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힘을 주어서 발음하는 알파벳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발음해야 하는 알파벳들도 많았고요. 입술은 앞으로 내밀어야 하는지, 입은 어느 정도로 벌려야 하는지, 혀는 어디에 가져다 대는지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시면 정확하게 영어식으로 발음하실 수 있겠죠? 그럼 지난 시간부터 오늘까지 배웠던 알파벳 이름 정확하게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와우! 보고 있으면 행복해지는 글자예요. 이 글자 어떻게 발음해야 할까요? 그동안 발음해왔던 것처럼 말고 행복을 담뿍 담아 영어식으로 발음해볼까요? BTS, BTS. 길 가다 보면 많이 보이는 곳이죠? 영어식으로 같이 발음해 볼게요. See you, see you. 마찬가지로 흔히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어떻게 읽으면 되죠? GS, GS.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전자제품이에요. 그동안 다들 TV, TV 하셨죠? 이제는 달라진 여러분, 어떻게 발음해야 하는지 같이 읽어볼까요? TV, TV. 마지막 글자, 영어 실력을 쌓기 위해 많이 보는 채널인가요? 이 채널 이름 어떻게 읽어야 하죠? OCN, OCN. 그동안 여러분이 발음해왔던 소리와 전혀 다른 소리로 발음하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 느껴지시나요? 실생활에서 대화를 나누거나 길을 가다가 보이는 알파벳 글자들을 한국식이 아닌 영어식으로 발음하는 연습 꾸준히 하시면 몸으로 익혀져요. 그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